챔피언스리그 조추첨이 끝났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번 시즌의 챔피언스리그에 김민재, 이강인, 그리고 셀틱도 있다 보니까 오현규, 권혁규, 양현준 우리 선수들이 꽤나 많이 출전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오늘 조추첨에서 일단 김민재 선수가 어떤 유럽의 강한 공격수를 만날 것인가, 이게 아무래도 좀 궁금한 점이었잖아요. 근데 일단은 바이에른 뮌헨이 맨유, 코펜하겐, 갈라타사라이 요 세 팀을 만나게 됐습니다. 일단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은 조예요. 왜냐면 뭐 맨유 같은 경우에도 이번 시즌에 보강이 그렇게까지 잘 이루어지지 못했고, 이 시드에서 만날 수 있는 팀들 중에서는 맨유가 뭐 아주 완전 강팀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오히려 뭐 레알 마드리드나 아스날이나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나 이런 팀들을 만났으면 바이에른 뮌헨이 매우 까다로웠을 텐데 그런 팀들을 피했기 때문에 오히려 맨유를 만났다는 건 그래도 이 시드 중에선 잘 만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코펜하겐과 갈라타사라이도 사실은 바이에른 뮌헨하고 전력차가 좀 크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냐면 맨유, 코펜하겐, 갈라타사라이의 어떤 특징이 있냐? 공격수 라인의 퀄리티가 좋아요. 일단 맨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래시포드 그리고 회이룬이 있죠. 뭐 안토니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김민재 선수가 만날 선수들은 일단 회이룬이 이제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1차전부터는 아마 복귀를 할 거거든요. 9월달 A매치 끝나고 복귀를 한다고 하니까. 그러면 이제 회이룬을 만나게 될 텐데 사실 김민재한테 회이룬은 그렇게 위협은 안 되죠. 왜냐면 지난 시즌에 이미 아탈란타 소속으로 김민재를 만났었고, 김민재 선수가 그 아탈란타전에 회이룬이 전반전에 아무것도 못해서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교체됐잖아요. 심지어 두 경기 연속으로 김민재를 만날 때 교체가 됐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일룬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제 궁금한 건 래시포드와의 싸움이죠. 래시포드가 아무래도 김민재 선수 쪽에서는 아마 안 만날 가능성이 크긴 해요. 아마 김민재 옆에 있는 더리흐트나 우파메카노 쪽에서 뛰는 선수다 보니까 왼쪽 라인에서 뛰면 바이에른 뮌헨 입장에서는 오른쪽 수비수가 래시포드를 만나게 되긴 할 텐데, 이제 최근에 바이에른 뮌헨 경기들을 보면 이제 어떤 모습이 나오냐, 김민재 오른쪽에 있는 선수들이 조금 더 빌드업에 가담할 때가 많아요. 더리흐트랑은 이제 아직까지는 호흡을 안 맞춰봤지만 우파메카노가 조금 더 올라가서 공격에 가담을 해주고 김민재가 우파메카노의 뒷공간까지 좀 커버를 해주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우파메카노가 약간 올라가 있을 때 혹은 더리흐트가 약간 올라가 있을 때 그 뒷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래시포드, 그리고 래시포드의 스피드를 따라잡는 김민재, 요게 이제 아마 우리가 맨유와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재미있는 포인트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맨유와 만날 때는 래시포드와의 싸움을 기대해보는 게 제일 클 것 같고요. 안토니가 사실 가장 많이 만날 텐데 안토니는 사실 뭐 김민재를 넘기 어렵다. <laughs> 김민재가 쉽게 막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이 갈라타사라이가 꽤나 좋은 공격수들이 많아요. 뭐 한눈에 좀 보여드리면 지헤흐가 여기 있고요. 지헤흐가 첼시에서 갈라타사라이로 갔고 파리생제르망에서 뛰던 이카르디도 갈라타사라이로 갔습니다. 그리고 윌프리드 자하가 이번 시즌에 아스날로 이적한다. 어디로 이적한다. 여러 얘기가 뭐 과거부터 많이 나왔던 선수인데 자하가 이번에 충분히 프리미어리그 내에서 이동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굳이 갈라타사라이로 간 건 뭐가 있었냐면 정말 챔피언스리그를 뛰고 싶어서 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하도 있는 상태고, 뭐 바캄부 같은 경우에는 김민재 선수가 베이징 고안에서 뛸 때 같이 뛰었던 동료죠. 그래서 바캄부도 다시 또 상대팀으로 만날 수가 있고, 메르텐스도 여기 있어요. 그리고 뭐 윙백 자원에는 이제 앙헬리뉴도 있고, 중앙 미드필더에는 토레이라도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궁금한 건 이카르디를 만났을 때 이카르디와 김민재의 이제 뭐 파워 싸움이라던가, 그리고 이카르디가 기본적으로 움직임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카르디의 지능적인, 그리고 박스 안으로 볼이 들어왔을 때 이카르디가 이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이 좋기 때문에 김민재가 이카르디의 움직임을 어떻게 막을 것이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당연히 자하는 개인 드리블 능력이나 스피드나 돌파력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을 이제 김민재 선수가 막을 때 굉장히 재밌잖아요, 사실. 김민재 선수가 개인 드리블 스킬이 좋은 선수들을 정말 압도적인 피지컬과 스피드로 막아내는 그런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 아마 자하와 만났을 때도 그런 모습이 좀 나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그 코펜하겐도 재밌는 게 공격 라인에 이름을 들어본 선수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코르넬리우스. 이 코르넬리우스는 뭐 세리에에서는 아탈란타에서도 뛰기도 했고, 코르넬리우스는 그래도 꽤나 유명한 선수죠. 덴마크 국가대표팀이기도 하고요. 이 선수가 기본적으로 피지컬이 엄청 좋아요. 그래서 세리에에서 뛸 때도 이 선수의 피지컬은 당연히 주목을 받았던 선수고요. 챔피언스리그에 나왔을 때도 이 선수의 피지컬은 분명히 여러 팀들에게 통했던 선수입니다. 그래서 이제 코펜하겐을 만났을 때는 코르넬리우스와 김민재의 파워 싸움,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A조에서는 사실 바이에른 뮌헨을 이길 팀은 없어 보이는데 일단 맨유, 코펜하겐, 갈라타사라이 요 세 팀에 좋은 공격수들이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김민재 선수가 세리에에서 뛸 때도 마찬가지였고 뭐 지난 시즌 챔피언스리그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상대 주요 공격수들을 어떻게 상대해서 승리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는 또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F조를 보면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가 성인 무대에 올라와서 챔피언스리그에 참여하는 본격적인 시즌이거든요. 물론 발렌시아에서도 2019-2020 시즌에 5경기를 챔피언스리그에서 뛴 기록이 있습니다. 한 경기 선발, 4경기 교체로 뛰었는데 이때는 팀의 주축 선수가 아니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가 출전 시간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이번 시즌이 그래도 본격적으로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하는 첫 번째 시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파리생제르망이 하필 이번 시즌 최악의 조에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파리생제르망의 조를 보면 도르트문트, AC밀란, 뉴캐슬과 함께 F조에 있는데 물론 2시드에서 도르트문트를 만난 건 그래도 어차피 2시드는 강팀이 모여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건데 3시드와 4시드에서 가장 강한 팀이 AC밀란과 뉴캐슬이거든요. 그리고 이 팀들은 사실은 3포트와 4포트에 들어가기에는 워낙에 전력이 좋은 팀들이죠. 그래서 3포트와 4포트에서 AC밀란이나 뉴캐슬을 만나는 조는 죽음의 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았습니다. 그런데 하필 F조에 AC밀란과 뉴캐슬이 한 조에 몰리게 되면서 파리생제르망, 도르트문트에 더해서 AC밀란과 뉴캐슬까지 강팀들이 F조에 다 몰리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파리생제르망 입장에서는 1포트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르트문트, AC밀란, 뉴캐슬을 만나면서 매우 좋지 않은 대진을 맞이하게 됐고요. 그리고 일단 파리생제르망이 아무래도 가장 돈이 많은 클럽이고 그리고 음바페와 뎀벨레라는 스타 선수들이 있는 팀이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도르트문트, AC밀란, 뉴캐슬보다 전력이 절대 뛰어나다고 볼 수가 없거든요. 사실 전력상 뉴캐슬, AC밀란, 도르트문트가 굉장히 탄탄한 팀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파리생제르망이 리그앙에서의 경기를 보면 약간 미드필더 라인에서의 퀄리티도 아쉽고 공격 라인에 음바페와 뎀벨레가 있지만 창의적인 미드필더가 없다는 문제점도 있고, 물론 무아니가 영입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하무스가 영입된 이후에 약간 부족한 활약을 보여주면서 원톱 자리도 좀 아쉬운 상황이거든요. 그런 걸 생각해보면 결코 도르트문트나 AC밀란, 뉴캐슬보다 전력이 좋다고 볼 수도 없어요. 그리고 최근에 파리생제르망의 경기를 보면 파리생제르망이 엔리케 감독 밑에서 볼 점유율을 엄청나게 많이 가져가는데 결정적으로 공격 찬스나 득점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오히려 준비가 잘 된 팀에게 역습을 당할 때가 많거든요. 그런데 도르트문트나 AC밀란, 뉴캐슬 이 팀들이 일단 파리생제르망보다 그렇게 전력이 뒤떨어지는 팀들이 아닐 뿐더러 일단 이 팀들이 조직적으로 어느 정도 잘 갖추어져 있다는 느낌을 주는 팀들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도르트문트, AC밀란, 뉴캐슬의 공통점이 최전방에 빠른 선수들이 워낙에 많은 팀이죠. 일단 뉴캐슬은 조엘링톤, 최전방에 이삭, 알미론, 반스 등등 빠른 선수가 워낙에 많은 팀이고요. AC밀란도 이번 시즌에 토날리가 이적을 하긴 했지만 또 공교롭게도 뉴캐슬로 이적을 하긴 했지만 AC밀란이 토날리를 판매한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자신들이 필요했던 스피드가 빠른 축구해제, playmaking이 가능한 풀리식, 중원 싸움에서 활력을 불어넣어줄 수 있는 치크, 이렇게 영입을 잘했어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오카포르까지 영입을 하면서 공격 라인에 지루가 버텨주고 좌우 측면에서 뛰어나가는 풀리식, 추쿠에제, 오카포르, 이런 선수들이 존재를 하거든요. 그래서 AC밀란이 이번 시즌에 공격으로 나갈 때 공격으로 나가는 스피드가 꽤나 빠를 것으로 예상되는 팀 중에 하나죠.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도르트문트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빠른 선수가 많잖아요. 도니 말렌, 뭐 아데예미, 레이나, 뭐 이선 라인의 로이스, 그리고 최근에 핫한 유망주라고 할 수 있는 듀랑빌 등등등 일단 빠른 선수도 많고 앞쪽에는 세바스티앙 알레라는 포스트 플레이를 잘할 수 있는 선수가 있기 때문에 최전방에서 포스트 플레이를 해주고 좌우 측면으로 뛰어들어가는 발빠른 측면 공격수들, 이 조합이 도르트문트가 워낙에 강력한 팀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파리생제르망이 최근에 보여주는 경기력처럼 어설프게 볼만 점유하고 득점은 만들어내지 못하고 찬스를 만들어내는데 어려움을 겪다 보면 도르트문트, AC밀란, 뉴캐슬은 리그앙의 그 어떤 팀들보다 파리생제르망을 상대로 훨씬 더 빠르고 효과적인 공격 작업을 할 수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파리생제르망이 어설프게 볼만 점유하다가 보면 당연히 이 팀들에게 패배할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한다. 그리고 파리생제르망이 물론 이제 이적 시장 막판에 바르콜로, 무아니 이렇게 추가적인 영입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긴 하지만 이번 시즌에 영입한 것에 비해서 약간 엔리케 감독이 조직력을 갖추는 것에 대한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팀들은 조직력을 갖추는데 좀 시간이 걸리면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에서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유럽 대항전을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부터 조직력이 좋아져서 리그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때가 많거든요. 예를 들면 콘테 감독의 인터밀란이 그랬죠. 콘테 감독이 시즌 초반에 조직력을 제대로 못 갖춰 놓으면서 조별리그에서 아예 탈락을 해버렸는데 리그에서는 시간이 지날수록 조직력이 좋아지면서 결국 리그 우승을 차지했었잖아요. 그런 걸 생각하면 약간 파리생제르망도 초반에 조직력이 올라오기가 힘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팀 중에 하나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본격적으로 사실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하는 첫 번째 시즌에 매우 어려운 조에 속하게 됐다. 파리생제르망이 챔피언스리그 16강 진출이 그렇게까지 밝아 보이지는 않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F조는 어떤 팀이 16강에 진출해도 이질감이 없을 정도로 확실하게 강한 팀이나 확실하게 약한 팀이 없고 거의 비슷한 수준의 팀들끼리 모여있는 정말 혼돈의 죽음의 조가 형성되게 됐다. 그리고 이제 뭐 B조부터 살펴보면 아스날 입장에서는 매우 좋은 조편성이 됐다고 봐야죠. 왜냐면 1시드에서 가장 약한 팀 중에 하나가 세비야고요. 세비야가 기본적으로는 지난 시즌부터 뭐 라리가의 샐러리캡 조항 때문에 선수를 영입을 잘 못해요. 세비야 자체가. 그래서 세비야가 지난 시즌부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일단 1시드에서 세비야를 만났다는 것은 당연히 아스날 입장에서 좋은 거고, 그리고 PSV 아인트호벤도 잘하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아스날을 위협할 만큼의 팀은 아니고요. 랑스 같은 경우도 랑스가 지난 시즌에는 파리생제르망의 우승을 위협했던 팀이에요.
1점 차이로 리그앙에서 2등을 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번 시즌에 중요한 선수들을 다 팔았습니다. 포파나 그리고 오펜다가 잘츠부르크로 갔죠. 그러면서 이 랑스가 와히라는 선수를 영입하긴 했지만 전력이 약해진 상태예요. 그래서 뭐 B조에서는 아스날이 가장 강한 팀, 그리고 2위 싸움을 세비야, 그리고 PSV 아인트호벤, 그리고 랑스 요 세 팀이 좀 경쟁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C조 같은 경우도 2위 싸움이 아마 엄청 치열할 겁니다. 사실 가장 강한 팀은 레알 마드리드인데 레알 마드리드가 여기서 압도적인 강팀이라고 보긴 어렵지만 레알 마드리드가 그래도 1위가 되는 것이 가장 뭐 가능성이 높긴 하고요. 그 다음이 이제 나폴리와 유니온 베를린인데 요 싸움이 가장 치열하겠죠. 나폴리는 일단 뭐 김민재 선수가 떠났지만 여전히 뭐 오시멘, 흐비차, 지엘린스키 다 남아있어서 로보트카까지 여전히 잘하기 때문에 나폴리도 사실은 레알 마드리드를 잡을 수 있는 팀이고요. 그리고 유니온 베를린이 지난 시즌 돌풍을 일으킨 다음에 이번 시즌에 여전히 잘합니다. 그러니까 나폴리도 지난 시즌에 돌풍을 일으켰던 팀이고 유니온 베를린도 지난 시즌에 분데스리가에서 돌풍을 일으켰던 팀이에요. 근데 이 두 팀이 여전히 이번 시즌 또 잘해요. 특히나 이 베를린 같은 경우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나폴리랑 레알 마드리드를 발목을 잡을 수 있는 약간 도깨비 팀처럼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이 유니온 베를린이 어떤 축구를 하냐면 역습에 되게 강해요. 빠른 공격 전환이 이 팀의 강점입니다. 그래서 이 팀은 점유율을 그렇게까지 많이 가져가질 않아요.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이 팀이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볼 점유율이 세 번째로 낮은 팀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점유율을 적게 가져가면서 역습 속도를 빠르게 가져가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뭐 특히나 뭐 앞쪽에 있는 포파나도 이번에 영입됐고, 그리고 왼쪽에 누가 영입됐냐면 인터밀란에서 뛰었던 고젠스를 영입했어요. 그리고 중앙 미드필더 라인에 누가 있냐면 우리가 월드컵에서 매우 인상 깊었던 라우둔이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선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리즈에서 봤었던 브랜든 아론슨도 있어요. 그래서 이 팀도 매우 까다로운 팀이죠. D조도 되게 까다로워요. 벤피카, 인터밀란, 잘츠부르크, 레알 소시에다드. 요 네 팀이 인터밀란이 물론 가장 앞서 있지만 약간 엎치락 뒤치락 할 수 있는 팀들입니다. 그러니까 인터밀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물론 브로조비치도 이적했고 루카쿠도 나갔고 제코도 나갔고 하면서 사실은 많은 선수들이 나갔거든요. 그리고 인터밀란이 사실은 지난 시즌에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을 했는데 돈이 없어서 이번 시즌에 영입을 거의 못했어요. 그런데 인터밀란이 영입이 잘 됐습니다. 돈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튀랑을 공짜로 데려오고, 그리고 파바르도 어쨌든 바이에른 뮌헨에서 데려오고 하면서 영입을 잘한 상태예요. 그래서 가장 강한 팀은 인터밀란이긴 하지만 벤피카, 잘츠부르크, 레알 소시에다드도 당연히 무시할 수 없는 팀이고, 요 조도 아마 2위 싸움이 엄청나게 치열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벤피카 같은 경우에도 곤살로 하무스가 나갔지만 피오렌티나에서 이적한 카브랄도 있고, 그리고 이번에 그 페예노르트에서 잘했던 콕추라는 선수가 있죠. 콕추가 뭐 토트넘 이적설도 났던 선수인데, 그래서 벤피카도 일단은 어떤 팀을 만나던 공격적인 축구를 하는 팀이라서 만만치 않고, 그리고 잘츠부르크가 라이프치히와 찰츠부르크 전술이 비슷합니다. 왜냐면 레드불 산하에 있는 팀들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축구를 추구하는 팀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뭐 홀란드, 뭐 소보슬라이, 미나미노, 황희찬 이 4명의 선수가 있을 때부터 늘상 좋은 공격수를 배출하는 팀이죠. 그래서 매우 공격적인 축구를 하는 게 찰츠부르크고, 레알 소시에다드도 지난 시즌에 매우 잘했었죠. 뭐 쿠보도 있었고 오야르사발 등등등. 레알 소시에다드가 지난 시즌에 라리가에서 이제 어떤 전형까지 썼냐면 4-1-3-2, 4-1-3-2 전형을 썼었어요. 가끔 포메이션만 놓고 보면 투톱 밑에 공격형 미드필더를 3명까지 늘리는 전형을 썼습니다. 엄청나게 공격적인 전형이었거든요. 그래서 요 이제 그 D조에 있는 팀들은 전체적으로 공격적인 성향이 강한 팀들이 모여 있어요. 레알 소시에다드, 잘츠부르크, 벤피카. 뭐 인터밀란은 엄청나게 공격적인 성향이 아니지만 인터밀란 빼고는 약간 2위를 노리는 팀들이 공격적인 성향이 있는 팀들이라서 요 조도 다득점이 나올 확률이 높고 아마 경기들을 보면 매우 재밌는 경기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은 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E조 같은 경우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압도적인 강팀이고요. 그리고 셀틱이 당연히 이 조에서 가장 약팀이고, 그리고 2위 싸움을 라치오와 페예노르트가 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프리시즌부터 준비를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뭐 팀 K리그와의 경기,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국내에서 보기도 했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이번 시즌에 준비가 너무 잘 돼서 뭐 지난 주말에 있었던 경기에서는 7대 0으로 이겼거든요. 그래서 이 팀이 이번 시즌에 뭔가 일을 낼 것 같은데? 라는 예상이 너무나 당연하게 들어요. 그리즈만부터 뭐 데파이, 미드필더 라인에 뭐 르마, 데폴 등등등 너무 좋은 선수들이 많이 모여있고, 시메오네 감독이 지금 준비를 너무 잘했기 때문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무난하게 이 조에서는 1위가 아닐까 싶고, 2위 싸움이 이제 재밌죠. 왜냐면 페예노르트가 1시드에서는 가장 약한 팀이었고요.
라치오가 3시드에서는 그래도 AC 밀란 다음 정도로는 가장 강한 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1시드에서 가장 약한 팀, 3시드에서 가장 강한 팀 중에 하나가 같은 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요 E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빼고 2위 싸움이 가장 치열할 거고, 그리고 슬롯 감독이 페예노르트를 이끌어서 매우 잘하고 있기 때문에 라치오랑 해볼만 하죠. 또 그리고 라치오도 지금 영입을 잘했어요. 귀행두지도 영입했고, 레알마드리드전에서 지난 시즌 그 라리가에서 4골을 넣었던 선수 있죠. 카스테야노스. 이 선수도 라치오가 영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다마 다이치도 영입을 했고, 그래가지고 이제 라치오도 지금 만만한 팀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라치오 페예노르트가 가장 요 싸움 2위 싸움을 할 거고, 셀틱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있었으면 모를 것 같은데 지금 셀틱이 일단 상황도 안 좋고요. 그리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있을 때도 셀틱이 스코틀랜드에선 잘했는데 유럽 대항전에 나가면 당연히 그 조에서 가장 약팀입니다. 그래서 셀틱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가장 약팀이니까 오현규 선수, 뭐 권혁규, 양현준 선수, 우리 선수들이 있지만 챔피언스리그에서 일단은 돌풍을 일으켰으면 좋겠지만 쉽게 갈 수 있는 지금 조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G조는 뭐 너무나 명확하게 맨시티, 라이프치히 강팀 2개, 그리고 즈베즈다, 영보이스 약팀 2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재밌는 게 라이프치히가 생각보다 맨시티를 상대로 꽤나 좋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던 팀이죠. 그러니까 라이프치히가 어떤 팀이냐면 지난번에 바이에른 뮌헨과 라이프치히의 경기에서도 보셨겠지만 이 팀이 정말 공격적인 팀이에요. 특히나 앞쪽에 빠른 선수 4명을 둡니다. 그래서 4-2-2-2 전형인데 앞쪽에 있는 4명의 선수, 뭐 오펜다부터 시작해서 올모도 있고요, 뭐 베르너도 있고, 빠른 선수 4명을 두고 상대가 라인을 올릴 때 이 라인을 올리는 그 뒷공간으로 빠르게 뛰어가요. 그러니까 라이프치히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너네가 한 골 넣으면 우리는 두 골 넣을 거야. 그리고 우리는 전방 압박할 거야. 올라오려면 올라와봐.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맨시티가 은근히 라이프치히를 상대로 꽤나 곤란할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라이프치히와 맨시티의 경기도 뭐 참 재밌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뭐 H조는 차비 감독이 드디어 16강에 올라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지금 조에 편성이 됐다. 뭐 앤트워프는 가장 약팀인 건 당연하고요. 그리고 샤흐타르 같은 경우도 이번 프리시즌에 토트넘과 경기할 때 보셨겠지만 뭐 우크라이나 상황도 그렇고 지금 전력 자체가 많이 약해져 있는 상태예요. 옛날의 샤흐타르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샤흐타르도 3시드에서는 가장 약팀에 속하는 팀이었고, 그리고 포르투 같은 경우에도 뭐 당연히 무시하면 안 되는 팀이지만 포르투도 충분히 바르셀로나가 이길 수 있는 팀이니까 그렇게 뭐 바르셀로나에게 위협까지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 포르투가 이번 이적 시장 막판에 타레미를 이적시킬 뻔했어요. 그러니까 AC 밀란으로 이적하는 게 거의 확정이었거든요. 근데 타레미가 AC 밀란과 개인 합의까지 되었다는 얘기가 나왔는데 마지막에 이 서류에 사인을 하기 전에 연봉을 조금 더 올려달라 라고 요구를 했다가 AC 밀란에서 연봉을 못 올려준다 이렇게 되면서 결국에는 파토가 났습니다. 파토가 나서 이 타레미를 지켰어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물론 타레미가 지금 다음 시즌에는 다른 팀으로 떠날 수가 있는 상태인데 일단은 이번 시즌 지켜서 포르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바르셀로나가 조심해야 되는 팀이다. 그래서 이번 시즌도 아주 재밌는 챔피언스리그 요 경기들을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